자, 여러분들 1주년이라서 또 1주년 이벤트가 있잖아요. 이걸 다 전부 다 풀참했습니다. 풀참하고 에이전트까지 다 돌릴 거 준비해놨으니까 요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하실만한지 뭐 어렵진 않기 때문에 접속만 하면 주기 때문에 접속해서 받고 세 판에서 받고 그 다음에 에이전트도 돌릴 수 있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보시면요, 일단 요거가 이제 접속하면 줘요. 여기서 이제 1억 BP까지 최대 뜬다 이런 말을 했는데 정말 뜨는지 한번 볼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맨시티 아이콘 포함팩 그리고 플래티넘 팩이 추가가 됐어요. 원래는 없었거든요. 여기 내려보시면은 이게 추가가 된 겁니다. 예, 같이 이제 파트너십을 맺은 클럽이기 때문에 관련 어떤 아이템이 추가가 됐습니다. 1주년 아이템으로. 그 다음에 보시면은 뭐 골드팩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보셨던 상자 있고요. 내려보시면 뭐 이런 로고랑 1주년 로고랑 그 다음에 요 유니폼도 줘요. 1주년 기념 유니폼도 주는데 이거는 이제 30일날 두 개가 지급이 되고요. 내려보시면은 뭐 타임라인 에이전트라고 해서 이 에이전트를 할 수가 있는 어떤 에이전트 의뢰가 열려요. 예, 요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얼마 뜨는지. 자, 일단은 다 받아볼게요. 싹 받아보고요. 자, 받아놓은 상태고, 자, 에이전트 먼저 가서 에이전트 팩까지 싹 다 받아오겠습니다. 자, 들어가셔서 에이전트 가시면 원래 없었던 1주년 기념 타임라인 의뢰가 생겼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게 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라서 간단하긴 한데 그래도 이득 보는지가 중요하니까. 자, 넣어볼게요. 자, 이제 뭐 농협 클래스 올팩이랑 뭐 30만원 이런 거밖에 안 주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않아 사실은. 그래도 다 돌려볼게요 한번. 자, 의뢰 진행을 누르시면은 여기 이거 딱 갈리면서 이제 아이템이 들어오는 거야. 싹. 자, 들어오죠? 이제 완료하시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순서 단계별로 가서 이제 최종 목표는 이제 TC 올팩 이걸 먹으려고 하는 거죠. 솔직히 저 솔직히 농협 저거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. 저 TC 올팩에서 혹시나 뭐 저기서 막 3억짜리 막 그 날두나 뭐 이런 거 뜰까 하고 먹는 거잖아. 솔직히 지금 이 앞에 받는 것들은 그냥 겉절이일 뿐이고 우리의 목표는 TC 올팩에서 대박 나는 거다. 그거죠. 네, 에이전트까지 싹 다 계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뭐 81짜리 뭐 이런 오버롤짜리 들어가기 때문에 솔직히 돈은 많이 안 들어가요. 이거 지금 뭐 메모리 구하기가 어렵지 되게 싸거든. 지금 이런 것들은 엄청 싸. 이거는 이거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부담이 되진 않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 무과금러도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부터 살짝 이제 GR부터는 이제 TT가 들어가고, 이것도 하나당 뭐 22만원 25만원 정도기 때문에 여기서 BP를 이제 뭐 요 정도 주잖아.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크게 부담되진 않지 않나. TC에서 잘 뜨는 게 중요할 것 같아. 제가 봤을 때는.
이거 재료값이 더 드는 거 아닌가요? 보상보다. 그럴 수도 있어요. TC에서 잘 뜨냐가 중요할 것 같아. 거기서 메꾸느냐 못 메꾸느냐가 가장 중요해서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는 거고, 이것도 한 20만원짜리가 좀 들어갑니다. 20만원짜리 지금 6장에다 4장 들어가니까 거의 10장 가까이 들어가네요. 지금 채팅방에서 이걸 직접 준비하신 분이 재료값이 더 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렇다면 뭐예요? 이 마지막 TC 카드 이거에서 잘 안 뜨면은 그닥 의미가 없다는 거고, 일단 300만원 BP를 주긴 합니다. 맨 마지막에. 일단 다 받았어요. 자, 다 받았고요. 자, 총 다 까보겠습니다. 얼마나 뜨는지. 일단 300만 BP, 75만 BP, 30 BP, 50, 그 다음에 100만원. 그 다음에 뭐 살짝 뭐 골드팩부터 가겠습니다. 골드팩도 한 장씩밖에 안 주기 때문에 솔직히 빠르게 넘기게요. 이거 무조건 안 뜰 거야. 24만원. 그냥 잡히는 대로 그냥 까겠습니다. 올팩, 이거는 에이전트에서 나온 거. 일주일 이벤트 치고 너무 창렬한 거 아니냐? 23만원. 이 정도면 거의 여러분들 좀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은 쓰레기를 왜 우리한테 버렸나 싶어. 자, 19만원. 이 정도면은 그냥 이런 거 자잘구리하게 많이 주는 척하면서 구데기 주지 말고 차라리 이럴 바에는 그냥 차라리 뭐 top 150지명 TC 카드 한 장 이런 거 줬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자, 25만원이고요. 최종 목표는 제가 봤을 땐 이걸 것 같아요. 네. 지금 딱히 제가 부금도 이제 전용 부금도 안 깔고 있지 않습니까? 야! 1700원 이마 장난해 지금? 어? 아니 1주년이라고 1700원은 좀 아니지 임마. 아, 나 저건 좀 심했네 진짜로. 1700원 계산해주세요. 네. 자, 24만원. 자, 일단은 30만원을 못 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. 물론 뭐 접속만 하면 주는 팩이긴 하지만은 굉장히 불편하네요 지금 저는. 산톤 23만원. 야, 30만원을 못 넘는데? <laughs> 아니 30만원을 못 넘어. 좀 심하네. 자, 11만 6천원 롱지에. 지혜 이름 예쁘네. 지혜. 지혜 이름 예쁘네. 자, 그다음 맨시티 플래티넘 팩. 베르나도 실바 드디어 67만 3천원짜리. 드디어 60만원 뚫었고요. 그 다음 GR 골드팩. 자, GR이니까 좀 기대해본다.
자, 23만 8천원이고요. 장난 아니야 진짜? 아니, 30만원도 못 넘는 걸 가지고 무슨 뭐 주는 척하냐? 이거는 줬다고 보기보다는 주는 척 한 거야. 맞잖아. 자, 나름 기대됩니다. 이거 맨시티 아이콘 팩. 아, 30만 6천원 싸네 떴고요. 자, 드디어 1주년 보상상자. 대박나면 이거거든? 111111111 이게 1억이 넘는 금액이에요. 이거 솔직히 이 정도만 떠도 솔직히, 그지? 이거 봐. 솔직히 말해서 현실적으로다가 중간만 떠도 괜찮다. 갑니다! 야, 뭐야? 야, 지금 얼마냐 이거? 2, 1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. 야! 야, 뜬 거 같은데? 야, 뜬 거 같아! 야, 씨발, 진짜 떴어! 와, 앞에까지는 뭐 3,000원짜리 주고 막 저 1,700원짜리 주다가 지금 진짜 떴다니까? 와, 야, 축하한다. 이거 내 계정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저 지금 떡관종인가 저 친구 계정이거든? 지금 채팅방에 떡관종인가 저 친구 계정이야. 저 내 방송 많이 보는 애인데. 야, 축하한다, 야. 와, 씨. 이 친구 급식이거든. 학식인가? 잠깐만, 자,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여기 지금 얘가 823만원 있거든요? 아니, 이게 뜬다고? 야! 와, 이게 뜬다고? 이거 그 가격 확률 아니었어? 와, 개이득이다, 공짜로. 1억 1000이야, 1억 1000. 이게 제일 좋은 카드예요. 나오는 그 상자 중에서. 형, 근데 그건 운이고요. 저 BP 백 빼고 700만원 떴어요. 그래? 이게 어차피 근데 이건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노력하고 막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접속만 하면 주니까 한번 까보긴 해봐. 혹시 이렇게 될지 어떻게 알아? 그지? 오랜만에 접속해서 피파 안 하시는 분들도 한번 접속해서 한번 까보긴 까봐요. 혹시 모르잖아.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. 그리고 에이전트는 하지마. 근데 혹시 몰라. 지금 여기서 하나 뜰 수도 있으니까 에이전트를 일단 하지 말라고는 했는데 일단 여기서 뭐 뜨면 에이전트도 하라고 하려고 하는데 기다려봐.
이게 에이전트에서 이제 먹을 수 있는 최고 좋은 카드거든요. 아이씨! 소사는 뭐가 소사 임마! 어? 내 가슴에서 슈바 열이 솟아오른다 미친 새. 아, 자체 검열하도록 하겠습니다. 욕 나올 뻔했는데. 기분이 좋다 말아버리네. 15,000원? 자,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나왔죠? 네, 여러분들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접속해서 박스 깔아. 그리고 세판 해라. 그리고 이거는 믿고 걸러라. 없어졌네요. 다 해가지고. 자, 에이전트는 믿고 걸으시기 바랍니다. 믿고. 에이전트는 무조건 손해야. 하지마. 하지 마시고 박스만 한번 까보세요. 혹시 오랜만에 접속해서 안 하시는 분들도. 총 지금 이 친구 세 판 게임 한 거 접속한 거만으로 1억 1,900만원 벌었습니다. 물론 마지막 BP 상자에서 1억 1,000이 안 나왔다면 900만원 번 거예요. 네. 자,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은 이번 이벤트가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냥 접속만 해서 세 판 하면 되기 때문에, 예, 일단은 뭐 세 판 하는 것도 귀찮으신 분들은 접속해서 상자만 까시기 바랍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아니구나, 상자가 세 판 해야 되네. 세 판 무조건 해야 되네요. 네, 강제로 세 판 하시기 바랍니다. 세 판 해야 되네요. 보니까. 세 판 해보세요. 그래도 귀찮더라도 30분에 1억 먹은 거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. 형 진짜 조만간 용돈 받으면 별풍 오지게 쏠게. 사랑해 형. 방송 앞으로 잘 볼게. 아이 괜찮아. 무슨 또 별풍까지. 운이 좋았네. 축하한다. 야, 1억 BP 먹었어.